자, 그러면 기말고사 십일 번 문제 같이 봅시다. 자, 주어진 거 구하는 거 파악하고 모르는 거 문자로 놔야 된다라고 했지? 그러면 여기서 에이디의 길이랑 에이이의 길이는 모르니까 문자로 놔주는 게 좋지 않을까? 그러면 얘는 x라고 놓고 얘는 y라고 놔주면 식을 세운다는 건 x 플러스 y는 팔이라고 써주는 걸 말하는 거겠지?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와 사각형의 넓이가 같대. 이게 무슨 말이야? 라고 하면 여기의 넓이를 s라고 하면 여기 넓이도 s 된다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큰 삼각형의 넓이가 절반 된다는 얘기겠지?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? 삼각형 에이비이는 뭐다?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의 절반이다. 이 얘기가 무슨 얘기겠어? 여기 각을 모르니까 세타라고 써준다면 이분의 일의 엑스와이의 사인 세타는 뭐다? 이분의 일의 사 곱하기 칠의 사인 세타 이렇게 된다는 얘기겠지? 그러면 세타가 예각인데 영일 리 없고 당연히 이분의 일 필요 없고 그러면 엑스와이가 몇이라는 거 알게 돼. 여기서부터 십사라는 거 알게 되겠네. 그래서 요 얘기는 x 곱하기 y가 십사라는 거하고 필요 충분 조건이다. 그러면 합도 알고 곱도 아니까 우리 이런 거 뭐라고 해? 연립방정식이라고 하지. 미지수를 소거해서 엑스와이의 값을 직접 구할 수도 있고, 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 주어진 걸로부터 뭐 할 수 있나 생각해 보는 거야. 큐 원, 엑스와이 값 직접 구하기. 큐 투, 곱셈 공식 이용해서 제곱의 합, 세제곱의 합 이런 것들 구하기. 큐 쓰리 뭐야? 합과 곱을 알고 있으니까 근과계수 이용하면 t제곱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십사는 영의 두 근이 엑스와이라는 거 알아낼 수도 있지. 연방 풀 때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. 막 이런 것들 할 수 있다는 거 알잖아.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건 뭐니까? 사실 에이비씨의 넓이니까 뭐 알아내는 게 필요할 것 같아? 저 세타의 값만 알아내면 되지 않나? 근데 세타의 값을 알아내는 게 끝인데 뭐가 주어졌으니까 D의 길이는 루트 십오로 주어졌고 엑스와이는 사실상 구할 수 있는 애니까 세타 구할 수 있어 없어? 그러면 끝나겠네. 그래서 얘를 구하기 위해 필요한 건 뭐냐라고 했을 때 아까 식으로 잠깐 써놓긴 했지만 이거였으니까 세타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 중에 정보가 많은 게 뭐냐? 그럼 비씨는 모르지만 D는 알고 엑스와이는 바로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지? 그러면 코사인 법칙 쓰는 게 좋아 보이네. 각이 하나만 나와 있으니까. 그러면 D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얘는 뭐냐?
x 더하기 y가 팔이니까 팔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사 해주고 얘는 이십팔 코사인 세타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지? 그럼 육십사에다가 이십팔 빼면 삼십육인가? 그러면 얘 계산해주면 얘가 이십일이니까 코사인 세타는 사분의 삼 이렇게 되겠지? 그럼 코사인 세타가 사분의 삼이니까 사인 세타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라는 걸 이용하고 사인은 이 범위 내에서 양수니까 요렇게 된다는 거 이용하면 되겠네? 그럼 얘만 여기다가 쏙 집어넣어주면 어떻게 되겠어? 사는 약분돼 버리니까 답이 이분의 칠 루트 칠 되겠다. 됐니? 자, 그러면 십일 번 문제 해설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.